킥이 들어왔을 때 발 붙이고, 예, 상체만 뒤로. 이때 팔을 내려주는 이유가 같이 가도 상관은 없는데 자주 잘 걸려요. 앞손에 상대방 발이. 미세하게 걸림을 방지하려고 살짝만 내려준다. 아, 그래서 킥을 줄 때 살짝 빠져준다. 그렇죠. 회피예요, 회피. 그냥 예, 발 붙이시고, 예, 그렇죠. 예, 빵, 예.
특히 이거 가르칠 때는 특히 <clears throat> 많이 실수하는 게 턱 들리는 거예요. 턱 들리는 거. 이렇게 막 가르치다 보면은 피할 때 이거 막 무섭다고 턱 다 들려갖고 이렇게 돼요. 이럴, 이럴 때 턱, 턱 들지 말라고 그럴 때 꼭 말해줘야 돼요. 일단 피할 때 그냥 턱 붙인 상태 그 상태 그대로. 많이 맞더라도 어깨가 감싸고 있어갖고 안 맞으니까 그 상태에서 턱, 턱 안 들리게 그 상태에서 그대로 그대로 갔어요.
그렇지? 기본, 기본 자, 기본 스탠스 가지고 갔다가 킥 들어오면 그냥 빠져요.
그죠? 어차피 걸려도 얼굴에나 직방으로 안 맞아요. 어깨, 어깨나 걸리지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빠져주면서
자, 상
뭐 완전 뒤로 가요? 아니, 그냥 옆으로? 약간 그
완전히 빠져줄 필요도 없고 딱 그 정도 거리감인 거예요. 이제 상대방이 진짜 이 사람을 뒤에 빠질 것까지 생각하고 여기까지 들어가서 킥을 차면은 답이 안 나오잖아. 어느 정도 맞을 거리, 맞을 요 정도면은 그 정도만 제껴져도 충분히 흘릴 수가 있다고.
그렇지.
이제 피함과 동시에 앞발, 앞발 로우 킥. 상대방 킥을 흘려보내고 들어가면서 앞발 로우. 예. 아, 빵. 예.
그렇죠.
그리고 예.
근데 이 탄성을 살, 살리는 피했을 때
피함과 동시에 팡 들어가지, 팡 들어가지. 빠짐과 동시에 튕, 튕겨져 나가듯이
그렇죠. 약간 날아가는 느낌으로 팡 하고 바로 그냥 이 발만 바로 빵 나오면 돼요.
빵, 로우, 예. 빵, 예.
이게 약간 굽혀져 있으니까 그걸
그리고 그걸 살려서 바로
예.
그렇죠. 그래서 거리감을 살려요. 땅 그렇죠. 그래서 또 이제 중요한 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이제 골반, 골반 쭉 펴서 차주는 거. 이제 앞에서 이제 특히 둘이서 하라고 하면은 특히 애들 같은 경우에 서로 그냥 여, 여분만 하고 있어요. 아예 안 맞는 거리예요. 그죠? 아예 안 맞는 거리에서 이렇게 되니까 그냥 아예 골반 다 펴서 쭉 길게 쭉 돌릴 수 있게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십시오.
그러니까 연습을 하실 때 뭐냐면은 이제 차는 사람도 이 사람이 정, 상대방이 정말 빠질 수 있는 거리가 여기서 들어가줘야 그 거리가 이대로 빠지겠죠.
안녕하세요.
그 포인트.
이렇게 해서 차준, 이따가 차주시는 분들도 최대한 길게 내 골반 쭉 펴서 쭉 길게 빵 차주시고, 특히 이제 처음에 안 맞는 거리라고 이렇게 해주면 아예 안 맞는 거리예요. 안 피해도 되는 거리예요. 그러니까 그걸 피할 수 있게 쭉 쭉 쭉 펴서 차주시고, 네. 그 상태에서 피하시는 분도 확실하게 피하고 바로 들어갈 수 있게.
이제 오른발 로우 킥.